안녕하세요. 해오름 논술 아카데미 박형만입니다. 오늘은 고등부 독서 논술 수업에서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사피엔스를 텍스트로 삼아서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를 같이 논의해 보고자 합니다. 이 사피엔스는 우리나라에 번역돼서 소개된 이후에 상당히 많은 그런 화제를 몰고 왔고, 특히 저자인 유발 노아 하라리가 그 총균쇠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 책을 썼다고 했는데, 총균쇠와 전혀 다른 결과 방향으로 그 빅히스토리를 다루었습니다. 특히 세 가지의 혁명을 키워드로 풀어냈는데요. 인지혁명과 농업혁명, 그리고 과학혁명, 이 세 가지로 인류의 삶들을 분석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그 텍스트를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선 첫 번째는 텍스트를 꼼꼼하게 읽고 주요 내용을 요약 발제하는 것을 첫 번째 과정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요약 발제한 것을 중심으로 주요 논쟁점을 제시하고 토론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토론한 내용들을 나름대로의 자기 화시켜서 글로 정리해내는 과정. 그렇게 해서 읽고 발제하고 토론 쟁점 설정을 하고 토론하고 그리고 글쓰기 하는 이런 과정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제가 제목을 우리에게 미래는 있을까? 라고 붙였는데, 이 사피엔스 책을 다 읽어보면 저자가 이 책을 쓴 동기, 이유, 우리에게 어떤 미래가 있을까? 우리 현생 인류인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무한한 삶을 지구상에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그 미래는 이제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생 인류가 맞닥뜨리고 있는 가장 큰 그 하나의 어떤 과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고대 원생인류부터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고 그 삶 속에 어떤 과정이 있었고 그 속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해 왔는지, 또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며 그걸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지, 그래서 우리의 미래가 있는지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사피엔스를 읽으면서 제가 저자 하라리와 동일한 문제의식을 이렇게 느끼고 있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사피엔스를 풀어낼 수 있는 좋은 글이 뭘까를 생각하다가 홍철선의 꽃의 노래를 찾았습니다. 한번 낭송해 보겠습니다. 꽃이 핀다는 것은 아픔의 노래를 듣는다는 것. 꽃이 핀다는 것은 아픔을 스스로 견뎌냈다는 것. 꽃의 향기가 퍼지는 것은 고통과 슬픔을 초월했다는 것. 꽃이 아름답고 그리운 것은 꽃의 노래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꽃이 된다는 것은, 봄이 온다는 것은 이러한 꽃의 눈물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저는 어떤 주제를 공부하기 전에 항상 그 주제를 먼저 생각해 보기 위해서 그 열기의 과정을 두는데 관련되는 시를 찾거나 관련되는 글을 찾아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시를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꽃을 인류 문명이라는 말로 대체했을 때 의미가 고스란히 전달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죠. 인류 문명의 꽃이 핀다는 것은, 인류 문명의 꽃의 향기가 퍼지는 것은, 아니면 인류 문명의 향기가 퍼지는 것은, 이렇게 대체해서 했을 때 이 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여전히 동일하게 다가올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첨단 과학 문명 사회에 살고 있는데 이 문명을 누리고 이 문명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통과 아픔과 슬픔의 역사를 지나왔는가.
우리 삶의 궤적을 봤을 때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 굴곡이. 기쁨의 세계가 있었다면 슬픔의 세계가 있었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있었다면 고통과 절망과 분노의 세계도 있었죠. 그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떤 아름다운 꽃을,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 위한 그런 세계를 향하기 위한 우리 인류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피엔스를 읽으면서 이 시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동안 우리 인류들이 겪어왔던 삶의 굴곡에서 어떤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있었는가를 찾아내고, 그것을 또 어떻게 수용했고 감내했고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지금 다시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21세기의 새로운 어떤 문제들, 그죠? 지금 기후위기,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죠. 지구 곳곳에서의 전쟁과 갈등과 대립이 있죠. 지금 우리 한국 사회라는 한 사회 안에서도 넘을 수 없는 경계와 분열과 분절과 단절의 벽들이 존재하고 대립과 갈등이 존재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우리가 어떤 세계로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피엔스 전체 그 내용을 보면 크게 1, 2, 3, 4부로 이루어져 있고, 1부에는 인지혁명, 인지혁명에서 4개의 꼭지가 있습니다. 인지혁명은 말 그대로 인간이 뇌 안에서 사고의 혁명이 일어나서 하나씩 하나씩의 세계들을 판단하고 그것을 분석하고 수용하고 활용하는 과정들이 생겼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나라고 하는 것들을 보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농업혁명에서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을 때 농업혁명은 유목사회에서 정주사회로 이전했고, 끝없이 떠돌고 있던 그런 어떤 수렵과 채집에 고단하면서부터 안정적인 식량을 확보해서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게 됐다. 그래서 문명의 꽃을 피우기 시작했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4대 문명 발상지를 교과서에서 배웠을 때 대체로 뭐였을까요? 농경의 시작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죠? 그래서 길가메시 서사시 인류 대표의 그 고전인 길가메시에도 나오는 거 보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짓고 그걸 추수를 하고 그리고 서로가 도시를 이루어서 먹고 살고 관계를 만들고 축제를 만들고 이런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삶이 수렵 채집에서 겪었던 생존의 상당한 고단한 삶 아니면 생존의 위기들을 상당히 많이 극복해왔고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지속 가능한 삶을 살기 시작했다 뭐 얘기를 하죠. 근데 하라리는 이것은 사기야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수렵 채집 사회에서는 우리가 먹었던 곡식의 종류가 3만 가지 정도로 많았다고 해요. 아주 다양한 곡식을 우리가 음식으로 먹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근데 농사를 지으면서 농사에 적합한 씨앗만 골라서 심고 그걸 하다 보니까 먹거리 자체가 1000분의 1, 10,000분의 1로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주로 재배하는 많은 곡류들이 30가지, 주 곡류들이 30가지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과거에는 없었던 그 흉년을 겪게 되고, 그래서 기아와 심각한 빈곤에 시달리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농업혁명이 인류의 문명에 꽃피우는 하나의 발화점이 되기도 했지만 인류에게 절망적인 고통을 안겨주는 그런 어떤 그 문제가 되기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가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세계와 부정적으로 인식해야 되는 두 개의 세계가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부분은 주로 농업혁명을 통해서 획득한 가치 중심으로 배워왔고, 이 사피엔스에서 보면 농업혁명의 양면들을 다 봄으로써 우리가 농업혁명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었고 좋은 것이었나, 그리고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생존 가능성을 정말 확장한 바람직한 것이었나를 의심하게 하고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래서 안전이 일어나죠. 3부에서는 인류의 통합이라고 해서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달리 상상을 통해서 허구의 세계를 만들어내고 그 허구의 세계를 통해서 실제를 실현해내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종교와 국가가 인간의 상상의 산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이 인간의 개개인의 삶을 어떻게 지배하거나 구속하게 됐고 우리 인간의 삶을 제한하게 됐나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농업혁명을 통해서 인간은 식물들, 채소들, 곡식들의 집사가 됐다면 3부에서 인간의 상상력은 또 다른 인간의 자유를 확장해 주는 게 아니라 자유를 통제하고 구속하는 측면도 있었다라고 하는 점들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4부에서는 과학혁명입니다. 과학혁명은 우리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가를 발견함으로써 실제로 인식의 영역이 무한대로 확장되어 가는 측면들이 설명되고 있고, 그리고 이 과학의 그 폭발적인 성장, 과학 영역의 지식의 축적, 이런 것들이 우리의 현생 인류의 삶들을 어떻게 다시 재구조화시켰나 라고 하는 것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인가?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미래는 정말 괜찮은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전체를 이렇게 관통해서 읽어보면 되게 삶의 본질적이고 존재론적인 질문들을 할 수밖에 없고, 그 질문들을 맞닥뜨리면서 하나하나 대응해서 분석하고 탐구하고 풀어가고 자 했을 때 우리가 다시 이렇게 간추려내고 재구성해야 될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꼼꼼하게 발제를 해서 발표를 하고, 발제한 이후에 각각의 꼭지별로 중요한 쟁점이 무엇인가를 찾아내고 쟁점을 토론을 하고, 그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고정관념에서 사로잡혀 있던 역사인식, 인류 문명사에 대한 이해가 다시 수정되고 보완되면서 좀 더 새롭게 재구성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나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존재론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것을 풀어낼 수 있는 지혜를 찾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아주 기본적이고 원론적인 얘기를 해보죠. 우리를 사피엔스라고 하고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람, 사피엔스는 사이언스를 낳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이언스, 과학과 지식을 다루고 그것을 추구하는 존재를 사피엔스라고 하죠. 그럼 사피엔스의 말의 그 속에 들어있는 실질적인 내용은 인간은 어떤 문제를 늘 당면하게 되고 마주하게 되는 문제를 보고 이게 왜 문제인가? 극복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문제를 껴안고 살아야 될 것인가? 별로 큰 문제가 아니라고 무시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고 왜 문제인가를 분석을 하고 나서 그러면 이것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방안이 있는가를 찾아내서 하나하나 그것을 문제를 해결해 가거나 극복해 온 존재라는 겁니다. 300만 년 동안 인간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지구의 역사가 45억 년, 다시 말하면 태양계의 역사가 45억 년이라고 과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그 중에 인간의 역사는 지금 이족 보행을 하고 있는 우리들 현생 인류의 그 가장 닮은 그런 유인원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300만 년의 역사가 있고, 인간이 사고를 하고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생존의 가능성을 계속 확장해온 호모사피엔스의 삶은 한 10만 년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을 표현하는 되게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의 표현은 사람입니다. 한글의 표현. 한글은 표음 문자이죠. 근데 표의성 표음 문자예요. 왜냐하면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그 소리 안에 뭐가 있죠? 의미와 해석과 과정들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왜 사람을 사람이라고 했을까? 한자어로는 인간이라고 하고 휴먼이라고 하고 맨이라고 하고 우먼이라고 하고 온갖 말로 다 쓰는데 왜 우리는 사람이라고 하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인간 못 살겠어 라고 인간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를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람은 제가 여기서 살아가는 존재, 살암, 살아가는 존재를 명사형으로 묶으니까 살암이 되고 사람 하면서 리을이 연음이 되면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발음하기 좋게 사람이 됐고 사람을 다시 압축해서 묶으니까 뭐가 돼요? 삶이 됩니다. 삶. 이 삶은 사람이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동일하게 설명하는 하나의 표제어가 됩니다. 그럼 삶 속에 뭐가 있죠? 삶은? 앎을 추구하는 존재. 그 사피엔스라고 했잖아요. 사피엔스는 앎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앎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삶과 앎은 분리된 개념이 아니고 독립적인 개념인 것처럼 보이지만 동일한 개념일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사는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그 질문을 바꾸면 우리는 어떤 앎을 추구하고자 하는가? 무엇을 위한 앎인가? 라고 하는 것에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사피엔스에 대한 개념, 우리가 인류가 300만 년의 삶을 살아왔고, 수렵과 채집의 시기를 300만 년을 살아왔고, 그리고 농경사회가 들어와서 지금까지 한 1, 2만 년 정도 살아왔고, 산업혁명 이후에 문명적인, 도시 문명적인 삶을 산 거는 지금 아직 1000년이 안 됐어요. 그죠? 그 정도의 삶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전체 인류의 역사에서 보면 지금 우리의 삶은 아주 원자, 미립자 정도의 작은 점에 불과한 삶을 살고 있는 거고, 지구 전체의 역사에서 보더라도 한 인간의 삶은 티끌만큼도 되지 않는 작은 미세한 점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세한 점이 어마어마한 역사를 만들어 왔고, 어마어마한 가치를 실행해 왔고, 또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텍스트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위대함도 깨우쳐야 되지만, 이 위대함이 어떻게 성립됐고, 그리고 이 위대함이 어떻게 소멸될 수밖에 없는가라고 하는 점도 함께 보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인지혁명과 농업혁명과 과학혁명이 우리 현생 인류의 삶에 어떻게 인식되고 있는지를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